옆 아파트 두 명. 옥상에다가, 오케이.
우리, 우리 옆에 한 마리 기절, 타진이.
음.
옥상에.
옥상 기절이야?
확킬돼요? 네, 옥상 기절.
아, 차 뺏겼어. 아, 짱나, 씨.
연막.
살리고 그런다. 두 명 다 기절이야, 그러면 이쪽.
음,
살리기 전에 진입할까? 오른쪽 아파트? 여기 있다. 밑, 밑에 있다.
음. 아,
아, 차, 차 뺏겼어, 나.
여기, 여긴 사람 있다.
아, 씨.
돌리고.
끝.
차 뺏겼어.
나 눈 먹어야 돼. 수도, 수도. 잠깐 수도. 있다. 요 집에 있다. 잠깐만. 여기 집에 있네. 잠깐만. 그러면, 딴 데도 있다는 얘긴데? 조심. 요 근처에
어차피,
이다, 내 쪽에, 내 쪽에.
있다는 얘긴데?
내 쪽.
가자. 어,
내
어디, 어디?
확인, 확인.
앞에. 아, 씨, 총알이 없어. 어, 쟤 멀리서 온다. W.
더블유?
W, W. 여기, 여기, W. 그냥 W야, 여기. 이백이십오. 내 앞에.
근데?
차 뒤집힌다, 이십오 방향. 이십오 차 뒤집었어.
이십오? 어디? 나 안 보여.
뛴다.
어디야?
이십. 지금 살리려고 그래, 지금 한 명이.
아, 아. 아, 내가 안 보이는구나.
끝.
아, 나 한 대 맞췄는데, 이거. 아,
땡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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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땡큐. 한 발이 모자랐었는데, 아.
아, 씨. 한 대 맞, 차, 차 두 대?
온다.
편이 싸요? 두 번째 거? 사진 그쪽 차가요?
맞다?
편 여기 한 대 썼다.
봤어.
뛴다, 뛴다.
아, 괜찮아, 괜찮아.
뛴다, 뛴다, 뒤 뛴다.
확인.
앞에 있어. 아니, 바로 앞에 있다고.
하나 뛰어, 뛰어놓은 놈 둘.
하나 기절.
어디?
어, 아, 카고 맞았어.
잠깐만. 잠깐만, 전투 끝내고.
어, 잠깐만. 아, 잠깐만. 카고 있어, 차.
하나 남았어, 하나.
아니야.
타짐 하나야.
하나 더, 하나 더.
살려, 일단 파님부터.
아니, 잠깐만.
파님부터 살려.
푸아님은 저기, 저기가 있으니까.
아, 도나님 있구나.
지금, 오방향, 도나님, 오방향 밑에 있어요.
살려요, 그냥. 살려도 돼, 그냥.
일단 봐요.
살림 바로 가요.
음. 우리가,
얘네 살, 두 명, 세 명 다운인 줄 알았네.
음, 쟤네 저쪽 연막이 우리, 우리인 줄 알린다. 맞다.
먼저 오른쪽으로 돌아요.
어이씨.
오른쪽으로.
아, 나 수류탄 우리 편 거 맞은 것 같아.
오른쪽으로 돌아.
왼쪽 하나 돈다.
아, 머리가, 머리가.
안 돼. 아.
있어, 있어, 있어.
다 잡았어?
아니, 안 잡았어.
아니야, 수류탄 떠, 떨어뜨렸어, 도나님이.
치료부터 해, 파님. 치료부터 해.
얘네 다 죽였어?
아니, 안 죽였어. 우리 거 뺏은다.
어, 우리 차 건드린다, 누가.
우리 차 건드렸다.
아니, 냈어, 냈어. 타짐부터 치료부터 해.
아직 안 끝나지 않았어, 얘네?
안 끝났어, 얘네.
근데 어디 갔어?
킬 백, 킬을 따로 먹었나? 다른 애들이?
아, 그런가? 그러면 다행인데. 일단, 있네. 아직 있네.
아, 네. 아, 썩을.
얘네 와야 돼, 어차피.
아, 차 타고, 어,
이거 차
어, 잠깐만.
저 집에 있네.
타고 집, 집, 집 뒤로 가야 돼, 이거.
집에 있다, 집에 있다.
예. 하나 까봐요. 파님.
여기 있다, 여기 앞에, 내 앞에, 내 앞에,
넘어가.
어, 수류탄.
수류탄.
내 앞에 누워있어. 끝, 얘네 끝.
나이스.
근데 집에, 집에 있는 애들.
집이 마지막인가?
어.
차 타고 집을 붙어버릴까? 쟤네가 이, 이 우리 유에즈 타고 집에 붙었네. 정확히 어느 집에 있어?
저 뒤쪽 집.
여기서 봤거든. 한번 핑.
나는 차를 타고 여기 끝에 딱 여기 자리 잡을까? 여기 이 번?
네.
차 두 대 다 가져갈까?
둘 다 들고 가요? 한 번에 붙죠, 한 번에.
나 가고 있어요. 어, 얘 누구 있다.
있어?
뭐야. 어? 그럼 저기 두 놈.
방, 방패 딱.
어? 한 명 남았다.
한 명이야?
두 명? 두 명?
두 명이야?
두 명 남았네.
차, 차 있는데.
아, 저 차에 있다, 차에. 차에. 거기 차. 푸아님 앞에 차. 나이스. 조심.
어, 아니다.
술탄.
수류탄 조심, 수류탄 조심.
수류탄. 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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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내 거, 내 거, 내 거.
너무하네. 저 킬 먹으려고 저 던진 거 봐봐라. 와.
아니야.
아니야.
야, 빨리 와. 뭐하니? 아, 집 안에 있겠네.
집안에 차로 막아버릴까?
저 집 안에 있어.
차로 막아버릴까?
차로 받아야지.
응? 문을 막아버리면 어때? 또 화염병을 던지는 거야. 아, 막을 수가 없다, 근데. 창문이구나.
집 안에 있어요.
문이 아니라.
음. 집 안에 있는데 뭐.
뭐, 이 집 안에 있다고?
이 집, 이 집, 이 집.
음, 이 집 안에 있어. 이 집 안에 있어.
거기 어떻게 나와?
요로, 요, 요 입구로 들어갔거든.
수류탄 한번 넣어볼까?
어!
나온다. 나왔다. 아이고, 잘못 던졌다. 수류탄 잘못 던졌다. <laughs> 조심.
아, 경박사겠다. 아싸.
<laughs> 자살할 뻔했다.
<laughs>
경박사. 어, 뭐야.
아이씨.
뭐야.
아, 씨. 백오십 방이야. 연막 까야 돼, 이거.
반이 좀 살려줘, 반이 좀 살려줘.
잠깐만, 잠깐만.
나 더 들어갈 거야.
음.
천천히, 천천히.
아직 살리지 마요. 집 안에까지 들어갈 거야.
천천히, 천천히.
집 안에까지 갈 거야.
천천히, 천천히.
살리는 중.
두 명인데?
여기 앞에 있어. 내 코앞에. 길 건너 바위.
바로 가요. 아니.
하나 기절.
쟨 잡았고.
그 다음 팔십오 방향.
더, 더, 더 뒤쪽에 있네.
온다, 온다, 온다.
어디? 아, 저기.
여기 앞에. 음. 제가 화염병 던진데 봐봐, 바위.
어, 확인, 확인.
확인.
불 붙었다, 불 붙었다.
쏜다. 나이스.
이렇게.
팔십 방향 쪽.
응, 확인. 거, 거기는 확인했어.
아, 그걸 못 맞춰, 자꾸.
어, 나이스.
그죠?
오른쪽?
나이스.
돌, 돌, 돌 기절.
오른쪽?
돌 기절, 돌 기절.
돌?
오른쪽 하나 빠졌어, 걔.
어디? 오른쪽?
돌, 지금 사, 저, 저기 돌이 뛴다.
백오십 조. 여기, 이쪽, 이쪽. 내가 잡으네.
이 앞에 뛴다, 여기 나무. 근데, 여기 한 대.
어, 걔 확인. 그 방향아, 오른쪽에 하나 더 있다. 방향아, 조심해라.
네.
내가 제 왼쪽까지 잡을게.
하나 기절. 성당에 하나 기절.
나이스.
아, 저 정혜입니다.
마지막 한 놈 어딨어?
언덕 위에 꼭대기.
저기 구십오 능선에 하나 있는데 걔가 친구인지 모르겠어.
하나 아니야. 하나 아니야. 둘이야.
둘이, 둘이지, 그지?
네.
그럼, 그럼 딴 팀 아니야, 그러면?
길리.
어? 아, 놀래라.
길리, 길리 내 앞으로 빠졌다 그러죠. 잡으러 가자 그러죠. 차 잡으러 가자, 이거.
그럼 두 파티다, 이거, 그러면.
갑시다. 이 언덕부터 잡는 게 나을 것 같은데?
어, 올라간다.
길리 있어요? 어?
음. 응? 어, 앞에 있다.
여기 있다, 앞에. 바로 앞에.
저 기절.
잡았죠? 네.
에미사, 에미사 소, 그 뭐, 카구팔 소음기는 잡았어.
응.
네.
뭐, 내 바로 앞에 능선.
이 앞에도 있다.
로저, 로저, 로저 옆이다.
땡겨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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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땡겨.
끝, 끝.
아니야, 아니야. 기절이야.
음, 알아, 알아, 알아.
한 명 더 있어, 한 명 더 있어. 끝 아니야.
네, 확인.
음.
힘내 잡자. 이백이십 왔다. 이백이십 왔다.
확인.
들어와라.
이백이십 어디야?
자기장 쪽.
내 앞에야.
자기장 잠겼어, 지금. 잠겼는데 어디 못 가, 지금.
어, 하나 확인.
죽였어요, 로죠?
못 죽였어, 아직.
아니야, 아직.
죽였어.
잡았고. 저 이제 집에 있는 애.
아, 집에 버려. 오른쪽으로 가죠, 로죠. 저 동북 쪽으로. 에스이 방향 쪽. 저 한 놈 있었어.
앞에 저, 또 저 구십오. 구십오 방향.
확인, 확인.
어, 아! 아, 늦겠어.
다운. 아, 하나 다운. 일단.
나 연막 좀. 피 한 번만.
잠깐만, 나 차고 살려줄게.
응.
네.
아, 내가 먼저 맞았어. 같이 쫓았는데.
어, 삼쪽이 어딨어?
나이스.
여기, 여기 창고 쪽 담벼락에 하나 있어, 여기.
창고 쪽에도 있어. 네.
어, 조심.
어, 킬 뺏겼다.
나이스.
아, 얘 아니야, 얘 아니야. 하나 더 있어.
얘 아니야, 얘 아니야.
내, 나 죽이네.
여기 하나 기절.
일단 그냥 죽여버려.
그냥 저
북방이야.
오와, 이 뭐야, 씨.
인장이장에서 잡으더라.
누워있어, 여기. 요 앞에.
어디?
아닌가?
바이님, 바이님.
죽은 애잖아.
어딘지 모르겠다.
왜요?
살려줘. 내가, 살- 내가 살릴게, 내가 살릴게, 내가 살릴게.
오방향, 오방향 땅바닥 봐봐요.
이, 이 방향에서 맞았어.
오방향.
아, 내가 살게.
뭐야. 이거 존나 어디서 쏘는데?
이 방향에서 맞았어. 네, 조심.
어.
와우.
나 연막 하나도 없다.
됐어, 이제.
나 푸아니 때문에 머리 날라갔다.
미안해요. 저 한 마리 뛴다. 저 앞에도 한 마리 있고. 와, 안 보여. 어디서 쏘는 거야?
저기 위에 있겠지 뭐. 한 놈 발견.
거의, 육십오.
한, 한 마리 발견. 뒤에서 와요.
저쪽 십방향. 셋 있다, 셋.
나 들어갈게.
우리 뒤쪽에 한 마리 오고.
그러네.
사진이. 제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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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제.
봤어, 봤어, 봤어. 바위 봤어.
아니, 아니, 세 명 있어, 거기.
나이스. 좋았어. 이쪽 끝. N방향.
여기 셋, 로정.
여기 또 셋.
N방향 셋.
여기 다운된 거 살린다, 다운된 거 살린다. 여기 연막, 연막, 연막.
네, 알아.
다운.
이 연막 위에 하나.
요, 요 바위, 요 바위 뒤에 있어. 요 바위 뒤. 요, 여기.
네.
먹었다.
나이스, 나이스.
나이스. 아,
아, 힘들다. 아, 왜 이렇게 안 보여. 아, 눈 뽑, 뽑아지겠다, 진짜.
안 보여. 안 보여. 몸, 몸통만 주...
아, 힘들어.
건물 라인 이쪽으로 애들 내린다. 담벼락, 남쪽 담벼락 하나, 왼쪽 수류탄, 수류탄 잡는다. 잡았어. 담벼락 이제 붙는다, 쟤네.
이렇게, 어디 있어요?
여기, 여기, 여기.
아, 내 쪽에서 안 보여.
붙어. 얘, 얘네 지금 둘밖에 안 남았어. 이 중고차 있잖아.
어, 너,
교회 동쪽에 중고차 지금 살리려고 그런다. 살렸다. 바로 살렸네. 붙는 거야? 아무도 안 와.
아, 왔어요. 나 왔는데 이거 안 와.
아, 여기 있다.
어, 뭐야. 사진 뒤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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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뒤에.
왔어, 왔어. 잡았어, 잡았어, 잡았어.
뒤에 또 있어, 또 있어. 안쪽에.
잠깐만. 총 버려야겠다. 총알이 없다. 끝이야?
다
끝났어, 끝났어.
오케이.
잡았다, 다 잡았다.
응.
아, 갑바 없으니까 녹아버리네.
얘네 어디 갔어?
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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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, 나 치웠다.
안돼.
아, 멍청한 놈. 아, 나이스.
아이, 개놈 새끼들. 가자. 섰다. 왼쪽, 오른쪽. 둘. 왼쪽도 있고. 하나 더. 하나 더, 하나 더. 나이스.
나이스.
아직 저기 싸우고 있어, 서쪽. 길리 한 명 싸우고 있어. 여기 있다. 코앞에, 코앞에 바위. 백사십오. 하나 기절.
나이스.
야, 근처인 것 같은데. 왼쪽으로, 왼쪽으로 빠지고 있어요. 예. 맞았을 리가 없는데, 저거.
맞아, 맞았을 것 같은데.
맞았어, 맞았어, 저거.
두 명 남았어. 한 마리 다운.
어, 저기, 저 일 평집.
돌 뒤에 하나 있고.
일 평집 돌, 오른쪽 돌 뒤. 나이스. 두 명 기절 상태예요. 저, 제 쪽은 죽었어요, 일단. 기절된 놈. 일 평집에 있어요? 오케이. 이거 확킬하고,
들어갔으면 제, 제 가만히 있, 가만히 있으면 돼.
확, 확킬하고 우리 들어가 있죠, 살짝. 예, 여기 자리만 잡고 있으면 될 것 같아. 온다.
이걸 치킨 먹네.
그냥 죽는 거지.
예.